제가 아이오닉 식스를 계약을 한 상태인데 오늘 아침에 그 카마스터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 컨버전 그 기간이 정해졌으니까 이제 옵션을 정해서 저한테 알려달라고. 원래 내일까지인데 뭐 빠르면 그냥 이왕이면 오늘 안에 저 정해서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오닉 식스 이제 옵션 이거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약간 없어갖고 아이오닉 식스 이 가격표를 제대로 안 봤는데, 그래서 쭉 살펴보니까 뭐 대략 이제 느낌은 오더라고요. 일단 아이오닉 식스가 이제 크게 보면은 종류가 롱 레인지와 스탠다드 두 개가 있잖아요. 아, 아직까지 전기차는 그 배터리 용량 때문에 뭐 이왕이면 이제 길수록 좋으니까 그래서 롱 레인지로 일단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롱 레인지를 보면은, 아, 참고로 롱 레인지의 경우에는 일단 Exclusive, 그러니까 라이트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라이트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상 완전 그 깡통 그 이하의, 그러니까 보조금을 백 퍼센트 받기 위해서 이제 임의적으로 만든 거라서 사실상 뭐 이렇게 큰 의미는 없고요. 그래서 쭉 살펴보니까 일단 이제 사실상 기본 트림이 Exclusive인데 이 아이오닉 식스가 이게 Exclusive도 기본 사양이 괜찮은 편이에요. 일단 이게 가격이 여기 보시면 총 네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제 혜택 후 판매 가격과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현재가 기준으로는 이제 요 가장 밑에 있는 오천육백오만 원, 요게 기본형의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기본 품목을 살펴보면은 이 지엠피 플랫폼, 그러니까 롱 레인지요. 후륜 모터, 그러니까 후륜이죠. 저 사륜은 선택을 해야 된다. 이백오십만 원, 멀티 충전, 팔백 볼트 지원되는, 그리고 rear multi-link, 회생제동, 전자식 변속, 배터리 히팅 기본이고요. 그리고 실내 브이투엘 기본이고요. 그리고 eco friendly 라인에서는 보통 전기차들 보면은 실내에 전기차 특유의 그런 친환경 소재 있잖아요. 그게 있는데 그 부산 모터쇼에서 본 거는 이제 풀옵션이라서 그거보다는 아무래도 그 내장재가 좀 못하겠죠. 그리고 지능형 안전기술, 이제 흔히 얘기하는 에이디에스라고 하는데 여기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있고, 여기에는 이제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교차로 대항차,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가 있고요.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그러니까 이거 high beam assist고요. Smart cruise control, 이제 흔히 얘기, 얘기하기로 에이씨씨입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안전구간 곡선로 이제 같이 내비와 연동하는, 그리고 차로 유지 보조, 그러니까 차로 중앙 유-, 지키는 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에이디에스는 꽤 괜찮은 편이고요. 안전 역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에어백 일곱 개, 센터 사이드와 커튼, 전복 감지 센서까지 포함, 전후방 주차 거리 경고, 그리고 가상 엔진 사운드, 이건 이제 기본이죠. 그리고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즘에 그 나오는 신차들 보면은 그 예전에는 그 에이비가 그냥 딱 영과 급제동 딱 두 개로 나눠졌잖아요. 감지가 되면 콱 잡고. 근데 요즘에 차들 타보면은 특히 이제 가장 최근에 셀토스 같은 거 타보면은 주행하다가 전방 충돌이 감지가 되면은 그 중간에 그 일 단계가 더 있어요. 좀 약하게 더 잡아주는. 그러니까 아주 급격하게 가까워지지 않을 때. 그게 약간 뭐라 그럴까. 저 약간 회생제동 그런 걸리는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이런 거는 이거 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은 일단 십팔 인치가 기본이고요. 어, 엠에프 프로젝션이 아니고 엘이디, 엠에프알 엘이디고 나머지 다 엘이디고, 그리고 에어로 타입 와이퍼. 그러니까 이런 건 좋네요. 이중접합 차음유리, 이 열 도어까지 이중접합, Windshield, 그리고 자외선 차단유리 앞면. 이것까지는 지브이칠십과 비슷하네요. 지브이칠십도 다 이중접합에 앞유리, 자외선 차단. 그리고 내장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장도 이게 기본, 어, 들어가는 게 예를 들어서 계기판도 십이 점 삼 인치 컬러가 들어가고, 어, 운전대도 열선이 들어가고, 픽셀라이트 이게 뭐지? 들어가고, 어쨌든 그리고 이 열 vent, sliding glove box, 엘이디 room lamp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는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인조 가죽이고요. 근데 일 열은, 어, 통풍이 들어가네요. 팔 웨이 전동 시트고, 제가 이걸 안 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이 Exclusive trim의 시트는 아마 이 앞에 좌판 길이 조절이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에 armrest 있고, 편의에서는 그러니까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러니까 기본 사양이 참 좋네. 그리고 여기에 그 애프터블로 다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키. 일 열은 safety power window, 그러니까 원터치 있잖아요. 그게 이제, 어, 일 열만 들어가 있는 거죠. 유에스비는 C타입이 일 열 두 개, 뒤에 두 개 있고, 회생제동 컨트, 스마, 아, 이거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네. 후방 모니터 있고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도 그러니까 내, 모니터가 십이 점 삼 인치 들어가고요. 여기에 멀티미디어용 유에스비, 이게 그러니까 이게 A타입이군요. 그리고 오티에이도 기본입니다. 오디오는 육 스피커. 그래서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이렇게 있고요. 그러니까 전륜 모터, 사륜, built-in cam, 와이드 선루프, 이십 인치 휠, 피렐리 타이어. 이거 아마 피렐리 피제로 all season일 거예요. 별로 아, 아, 안 좋습니다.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를 넣어주지. 아이오닉 파이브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인데 그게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 훨씬 좋거든요. 어쨌든 이게 Exclusive가 이렇고요. 근데 저는 아무래도 Exclusive 저 플러스를 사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Exclusive에는 저 하이패스가 없습니다. 하이패스가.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제 최소 Exclusive Plus를 보고 있습니다. Exclusive Plus의 경우에는 이게 이제 기본 가격이 오천팔백사십오만 원이고요. 일단 옵션이요. 앞서 말씀드린 Exclusive에 이제 Exclusive Plus는 여기 이제 포함이 되는 건데, 에이디에스의 경우에는 교차 차량 추월 시 대향차, 측방 접근차, 회피 조향 보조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차선 바꾸고 그럴 때 또는 때 이제 회피 조향, 그러니까 스티어링 어시스트 기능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 하차 경고, smart cruise control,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같은 에이씨씨인데 운전 스타일 연동이 포함이 됩니다. 사실 이 앞서 말씀드린 이 상위 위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게 어, 사실 굳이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또는 가끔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 뭐 그런 건데, 어, 이게 그 보험 있잖아요. 보험할 때 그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요. 이런 게. 그리고 에이치디에이 투가 들어가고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도 있습니다. 외관은 블랙 하이 글로시, 그러니까 door 프레임 몰딩과 beltline 몰딩, 프레임 가니쉬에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편의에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무드 조명이 들어가는군요. 속도 연동 기능 포함, dual color, mood lamp. 아, 그리고 이 편의 그 Exclusive Plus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이게 기본으로. 그러니까 하이패스와 함께 이 에이치유디까지 생각을 하면은, 아, 이건 뭐 Exclusive Plus를 <laughs> 해야 돼, 그냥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최소. 그리고 여기 레인 센, 레인 센서가 있고 무선 충전 같은 거 할 필요가 없죠. 사실 스마트폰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크게 상관없는, 어, 하이패스는 있어야 됩니다. 하이패스는 있어야 돼요. 하이패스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laughs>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디지털 키 투 터치, 실외 브이투엘. 그러니까 실외 브이투엘, 밖에서 저 브이투엘 연결하는 거, 그거는 저 이 Exclusive Plus부터 돼요. 그리고 여기서 선택할 수 있는 게 옵션이, 그러니까 사륜, 빌트인 cam, 와이드 선루프, 이십 인치 휠, parking assist, Comfort Plus, Platinum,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사륜이냐 그냥 뒷바퀴 굴림이냐, 그게 사실 되게 고민이 되긴 하는데, 어, 사실 아직도 고민하고 있어요. 저것도 한번 볼까요? 이제 프레스티지. 이 프레스티지는 기본 가격이 가장 싸게 팔 수 있는 게 육천백삼십오만 원이고요. 요걸 보면은 이게 천연가죽 시트고요. 아, 그러면 저기 천연가죽이 아닌가 보네요. 이 Exclusive Plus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projection 타입, 지능형 헤드램프 아이에프에스, 이거 지브이칠십처럼 그 매트릭스 타입의 저기 필요 없습니다. 전 밤에 운전을 안 해서. Dynamic welcome light가 여기서도 들어가고요. 메탈 페달, door scuff. 메탈 페달은 조금 탐나네요. 그리고 시트 편의는 이게 이제 천연 가죽이고요. 여기 보면은 주로 동승석이 있는데 동승석 팔 웨이, 투 웨이 lumbar support 전동, relaxation, 이 열 열선 시트. 저 이 열 안 타니까 상관없고. 동승석 walk-in, walk-in device. 이거는 약간 좀 땡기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주로 이제 혼자 타고 다녀도 이제 운전하면서 워크 이거를 좀 움직여야 될 때가 있거든요. 아, 그리고 <laughs> 저기 프레스티지부터 유리 네 개가 다 원터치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일 열만 유리가 두 개, 여기만 원터치인 거죠. 하... 좀 포기해야죠. 그리고 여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가 들어가고요. 참고로 surround view 모니터는 저 옵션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격 이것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옵션으로는 여기도 사륜과 빌트인 cam, 와이드 선루프, 피렐리 타이어, 디지털 사이드 미러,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옵션은 같은데 이제 기본 들어가는 그 품목 있잖아요. 그게 프레스티지가 당연히 좀 더 좋습니다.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뭐 이거저거 다 하면은 뭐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냥 절제된 절제의 미를 발휘를 해서 저는 일단 Exclusive Plus로 하고요. 그러면 이게 오, 기본적으로 오팔사오만 원에 오천팔백사십오만 원에 음, 이제 옵션을 정해야죠. 빌트인 캠 안 하려고요. 저 오히려 저 그냥 블랙박스 그냥 달고요. 어, 와, 오히려 와이드 선루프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와이드 선루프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저 촬영할 때 좀 필요합니다. 가끔 촬영할 때 좀 용이해요. 저 이십 인치 휠 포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와이드 선루프는 포함을 하고요. 이십 인치 휠 패스하고요. 이게 파킹 어시스트가 이게 후측방 모니터. 그러니까 여기에 surround view 모니터가 있어요. Surround view 모니터 있으면 편하거든요. 편해요. <laughs> 측방 주차 거리 경고, 전방, 측방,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보조. 아, 딴 건 다 필요가 없고 surround view 모니터가 있으면 좀 편한데, 특히 저처럼 어, 차선 이거 주차 라인에 최대한 반듯하게 맞추는 거를 굉장히 집착하는 사람은 이게 있으면 편하긴 합니다. 일단은 그러면 그냥 포함을 시켜볼까요? 파킹 어시스트 백칠십만 원.
그럼 육천팔십만 원. 그리고 컴포트 플러스, 잠깐만, 컴포트 플러스가 뭐더라? 컴포트 플러스가 동승석 팔 에이 필요 없고, 이 웨이 동승석 다 필요 없고, 동승석 다 필요 없고, walk-in device가 여기 포함이 돼 있네. 아, 그러니까 safety power, power window 이 열, 운전석 relaxation comfort seat, 이게 아마 지브이칠십처럼 기본형은 이게 좌판 길이 조절이 안 되고 이게 relaxation comfort seat를 넣어야지 이게 아마 조절이 될 건데, 아 진짜 walk-in device나 power window relaxation comfort seat, 근데 다 넣으면 뭐 어떡합니까? 안 되죠. 패스하고요. 그리고 플래티넘이 있는데, 플래티넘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 projection, 지능형 헤드램프, dynamic welcome light, 천연가죽, 에코 플러스, recycle 카페트 메탈. 아, 이거는 뭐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 굳이. 그리고 패스하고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별로 이렇게 안 땡기고요. 음악을 안 들으니까. 디지털 사이드 미러, 아, 뭐 됐고요. 생각보다 너무 저렴한데 <laughs> 육천팔십밖에 안 되고, 혹시나 보조금 백 퍼센트 다 받아도 오천만 원, 오천만 원대 초반이니까, 아, 이게 너무 저렴한가? 더 한번 볼까요? <laughs> 아니 이러면은 프레스티지 하는 게, 프레스티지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아, 근데 이 뭐 이십 인치 휠 피렐리 타이어는 진짜, 야, 진짜 제가 이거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면은 저기 바로 했어요. 이십 인치 했는데 피렐리 타이어가 아마 all season일 거거든요. 제가 그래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면 제가 이거 바로 했어요. 이십 인치라도. 그러면 프레스티지가 육천백삼십오만 원이고, 여기서 보면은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게 어, 와이드 선루프 이거 하나만 넣으면 되거든요. 저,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그럼 이걸로 해야 되는 게 더 나, 나은데, 기본 사양 더 많고 다 들어가 있고 더 그렇잖아요. 육천백삼십오만 원에서, 야, 야, 진짜 기가 막히네 진짜. <laughs> 야, 진짜, 진짜 천재가 아닌가. <laughs> 가격표 만드는 사람들은 야, 진짜 천재가 아닌가. 그러면 육천백삼십오만 원에서 저는 여기서 이제 원하는 게 와이드 선루프밖에 없거든요. 육십오만 원만 플러스 하면 돼요. 육천이백. 별 차이 안 나네. 겨우 백몇만 원 차이밖에 안 나잖아요. 그럼 이거, 이거 하는 게 낫지 않나? 아, 진짜 기가 막히네. 진짜 제가 생각하기에 자동차 회사에서 가격표 만드는 사람들이 제일 천재인 것 같아요. 야, 결국엔 프레스티지로 올라가게 만들어버리네, 세상에. 아니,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게 더 합리적이에요.
아니 보세요. 이게 저 여기에 프레스티지는 이게 기본 품목이 더 좋잖아요. 천연가죽에 full 엘이디, 아이에프 dynamic welcome light, 메탈 페달, 이열 열선, 그러니까 safety power window 이런 거 다 surround view 다 들어가 있고, 저 여기서 와이드 선루프만 하면 되니까 프레스티지네. <laughs> 육천이백에서 어, 사륜 더하면 이백오십만 원 추가, 육천사백오십. 야, 진짜 갈등되네. 근데 굳이 과연 이게 사륜이 필요한가? 그 아이오닉 파이브나 이브이식스 이륜 타보면은 근데 출력 뭐 비슷하잖아요. 뭐 그 타고 다니기도 그렇게 불편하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외장 색상을 골라야죠. 외장 색상이 black pearl, serenity white pearl, transmission blue pearl, nocturne gray, metallic, bio 뭐 등등이 있는데, 이게 또 보내줬군요, 좀 전에요. 이게 Gravity Gold Matte와 Digital Green Matte, Transmission Blue Pearl, 이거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양산 예정이어서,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면은 더 늦, 늦어질 가능성이 높죠. 안 그래도 지금 늦는데, 그래서 이거 제외하고 외장 색상은 골라야죠. 그래서 외장 색상은 뭐 어차피 다 안 예뻐요. <laughs> 어차피 다 안 예뻐요. 부산 모터쇼에서 그 여섯 대인가 봤는데, 어, 다 안 예쁘더라고요, 색상이. 보통 차 그 색상 중에 한, 한두 개는 그 예쁜 게 있는데, 어, 예쁜 게 없더라고요, 아이오닉 식스는. 그래서 뭐 어차피 나중에 중고로 팔, 거, 팔 거기 때문에 이 차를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제 가장 무난한 저 하얀색, 흰색 이걸로 하겠습니다. 별로 이렇게 고민도 안 되네요, 이거는. 딴 거 다 패스하고요. 이거 Gravity Gold Matte 이거 나중이잖아요. 됐고요. 그리고 내장 색상이 블랙 모노톤과 dark gray, light gray 투톤, dark green, light gray 투톤, 블랙 브라운 투톤이 있는데, 지브이 칠십처럼 브라운이 좀 들어간, 제가 이건 지금 내장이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냥 블랙 브라운 투톤으로 하겠습니다. 블랙 브라운 투톤. 아, 참고로 롱 레인지 이륜과 사륜 이렇게 있는데, 어, 롱 레인지 이륜의 경우에는 최고 출력이 이백이십구 마력. 그러니까 뭐 그렇게 부족하지 않아요. 십팔 인치는, 그러니까 두 가지죠. 십팔 인치는 주행거리가 오백이십사. 아, 그러니까 제일 긴 거네. 근데 롱 레인지 사륜의 경우에는 저 사백이십, 그러니까 딱 백 킬로미터 정도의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뭐 전기차야 막 길면 길수록 좋은 거니까 일단 잠정적으로 롱 레인지 이륜의 십팔 인치 휠, 프레스티지, <laughs> 선루프 이렇게 하겠습니다. 생각 좀 좀 더 해보고요. 잠깐, 잠깐만 좀 생각 좀 해보고요. 아, 더워.
아, 그리고 뭐 애프터마켓 전용 상품도 있는데 뭐 이렇게 사고 싶은 건 없군요. 컵 holder, 선글라스 케이스, steering wheel 테이블 필요 없습니다. 글로브 박스 테이블 필요 없고요. 오 핀 완속 충전 케이블. 하, 근데 이백이십으로 할 일은 없는 것 같아서 이것도 패스하고요. 뭐 없네. 그럼. 그러면 이게 육천이백 아까 오십이라고 그랬죠? 육천이백. 보조금 받으면 뭐 한 오천대 초반. 나쁘지 않은데요. 지브이칠십도 오천구백육십육 주고 샀는데, 그러니까 프레스티지 선택하면은 컴포트 플러스 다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옵션에 보면은 뭐 선루프 빼고는 따로 이렇게 뭐 딱히 탐나는 그런 옵션이 없어서, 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진짜 곰곰이 보다 보니까 아, 이건 그냥 프레스티지 사야 되는구나 싶네요. 다만 이게 사륜이냐 아니냐 이제 그건데, 그냥 전 이륜으로 하겠습니다. 이륜으로. 이륜에 십팔 인치에 가장 긴 거 이걸로 하겠습니다. 에이치디에이 투 같은 경우에는 차로 변경 보조 기능뿐만 아니라 차로 변경 보조 진짜 필요 없는데, 진짜 그건 초보, 진짜 진짜 초보 운전이나 필요한 거고 진짜 필요 없고요. 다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 좀 더 고도화되어 빌트인캠 배터, 배터리는 저는 원래 그 뜯는 거 싫어서 빌트인캠 선택했는데 지브이칠십 때 어차피 취소 물량에서 없었잖아요. 근데 한 이것까지 해보니까 그냥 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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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브이칠십은 잡소리가 되게 많이 났지만 블랙박스는 이거는 잡소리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디지털 키 투 터치 작동은 노트 텐 제 거 안 되는구나. 이거 거의 뭐 최신본만 되는 건가? 아, 그래비티 골드 매트와 디지털 그린 매트 이게 이십만 원 추가입니다. 잠깐만. 세레니티 화이트 펄 선택 시 컬러 대금 팔만, 아, 나 팔십만 원 줄 알았네. 팔만 원 추가. 음. 아, 뭘 또 팔만 원을 받아, 세상에. 팔만, 색상 이거 하나밖에 없죠. 또 팔만 원 추가야. 아이. 그렇다고 저 또 블랙은 싫어요. 그 부산 모터쇼도 블랙 봤는데 블랙 안 예쁩니다. 아, 물론 이게 그때 모터쇼는 약간 좀 어둡잖아요, 밖에보다. 그래서 느낌이 좀 달라질 수 있는데 그 안에서 봤을 때는 이 블랙이 뭔가 그 디테일들이 막 좀 다 되게 이렇게 묻혀 있더라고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뭐 블랙이 제일 별로다, 저는 이제 속으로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저는 나중에 중고로 팔 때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고로 팔 때 보통 이제 화이트가 제일 무난하니까 이걸 선택을 했는데 이걸 또 팔만 원을 받네. 아, 진짜 팔만 원. 그러니까 이거 자세히 읽어보셔야 돼요. 이거 그 밑에 조그마한 글씨 있잖아요. 그것도 자세히 읽어보셔야 보셔야 돼요. 내장 컬러 dark green, light gray 투톤, 브라운 투톤은 천연가죽 적용 선택 가능. 이렇게 해서 뭐 대충 알아봤고요. 그럼 저 이거 팔만 원 추가인가?
육천이백팔만 원. 아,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팔만 원 별거 아니군요. 이게 <laughs> 몇 천만 원씩 되는 거에서 팔만 원 추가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 감각이 약간 좀 달라져요. 집을 시공 때도 그랬는데, 아니 뭐 어차피 이거 오천만 원인데 넘는데 기본이 어 뭐 몇 개 해봐야 몇백이니까 그 몇백에 대한 감각이 좀 달라져서 기본이 이천, 육천이백인데 뭐 팔만 원 추가해야 육천이백팔만 원 뭐 그러네요. 근데 이러다 보면은 가격이 이제 막 올라갑니다. 어쨌든 이렇게 옵션을 확정을 했고요. 그러니까 프레스티지에 롱 레인지에 십팔 인치 휠에 선루프만 추가, 화이트 펄 팔만 원, 내장 브라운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육천이백 초반대. 이거를 이제 카마스터한테 얘기를 해줘야죠. 과연 이 차를 제가 올해 안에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전 이거 올해 안에 못 받으면은, 어, 취소할 가능성도 있고요.